이천팔 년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예배 전 위에 강단에서 기도하는데 예수님께서 아랫 강단으로 내려와서 무릎을 꿇으라고 하셨습니다. 둘째는 급히 목양실로 가서 노트와 볼펜을 가지고 왔습니다. 둘째가 적을 준비가 되었을 때 예수님이 방언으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해 주실 것과 내가 어떻게 해야 함을 예언으로 주셨습니다. 내가 방언하는 그 방언을 통해 예언을 주셨고 둘째는 통변으로 예언을 노트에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아내에게, 다음은 막내에게, 다음은 땡순이에게, 다음은 둘째에게 예언을 주셨습니다. 둘째가 할 때는 막내가 통변으로 예언을 기록했습니다. 목사에게 내가 너에게 은사와 능력을 줄 것이니 기뻐하여라. 그리고 행복과 함께 줄 것이다. 그리고 영안을 열려면 마귀와 싸우고 순종을 하여라. 나는 지금 너의 마음속에서 사랑과 자비를 베풀고 있노라. 그리고 걱정 말아라. 내가 다 책임질 것이다. 모든 것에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다. 내가 너와 너의 가정은 책임질 것이다. 걱정 말아라. 나는 너를 지켜줄 것이다. 고통이 있더라도 참아라. 나중엔 행복을 줄 것이다. 너는 나만 의지하고 살고 하루하루 살거라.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아라. 사랑한다. 아내에게 사랑한다. 고맙다. 영안을 열어줄 것이니 수시로 기도하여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지배하는 하나님이다. 걱정 말고 기도해라. 고맙다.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며 사랑의 기름을 부어줄 것이다. 너는 아무 걱정하지 말며 나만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 네가 좋아한다고 그것에 빠지지 말고 나에게 빠지거라. 지금은 늦더라도 나중엔 빠른 자보다 더 빠르게 해줄 것이다. 사랑한다. 막내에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오빠에게 뒤지지 말아라. 너희 오빠를 따라잡아야 한다. 너는 왜 내 자신이 뒤처지려 하느냐? 빨리 너도 자신감이 생겨서 너희 오빠를 따라잡고 더 열심히 하여라. 그리고 엄마의 말을 새겨 듣고 이상한 짓을 하지 마라.
땡순이에게, 땡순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열심히 하고 있다. 누가 모진 말을 해도 한쪽 귀로 흘려보내라. 그리고 능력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이 감탄할 정도의 땡순이가 되어라. 그리고 내 아빠 엄마가 핍박을 해도 참아라. 언젠가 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사랑한다. 너는 내 말을 새겨 들어라. 둘째에게, 땡땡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항상 나의 말을 들어줘서 고맙다. 더 열심히 하거라. 나를 더욱 사랑해다오. 사랑한다. 커서 내가 크게 쓸 것이다. 항상 깨어있고 다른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거라. 고맙다. 더욱더 내 말에 집중하는 아이가 되거라. 내가 많이 사랑한다. 항상 나를 잊지 않아다오. 학교에서도 집에서나 밖에서도 내 말을 잘 듣고 지키고 있구나. 고맙다, 땡땡아. 예수님께서 오늘 주신 예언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땡복이네로부터 주일 저녁에 내려온다는 소식을 듣고 왜 내려오나 궁금했습니다. 여덟 시 사십 분쯤 전화가 와서 땡복이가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이 초원교회에 가라고 하신 것이 맞는지 둘째에게 물었습니다. 둘째가 맞다고 대답을 해 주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올라갔는데 토요일 전화가 와서 통화를 하며 내일 주일 어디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릴지 땡비 집사님과 땡복이가 받아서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고 했는데 기도를 하니까 초원교회로 가라고 하셨다고 했는데 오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수요일에 올라갔고 토요일 책 정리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땡복이, 땡해, 땡비 집사님 셋이서 마법이나 요술 등등의 책들을 정리하는데 손과 팔에 마귀의 공격을 느꼈으며 땡해는 마귀가 배를 찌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땡복이 방에 어린이 전질이 많이 있었는데 그 방에 들어가면 어지러워서 들어가기가 싫다고 말을 했고 책 정리를 하는데 온통 좋지 않은 책들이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몇 달 전 이백만 원을 주고 전지를 들여놨는데 다 내버려야 될 책이라고 해서 인터넷에 내놓으면 팔릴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책 정리를 마치고 베란다 한켠에 내놓았으며 일부는 아나바다 행사를 하는 곳에 내놨는데 오만 원이나 받았다며 땡복이가 기뻐했습니다. 땡땡 천자문이라는 책이라고 했습니다. 아빠가 일본 출장 중에 사온 인형들도 내놔서 다 팔았다고 했습니다. 하나씩 분별이 되어서 구별해 가는 모습이 얼마나 어젓한지 땡비 집사님은 남편에게 조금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목돈을 들여서 구입한 책인데 다 처분해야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땡복이네 베란다에 빨래 삶는 세탁기가 있다고 하는데 세탁기 안에서 처녀 귀신이 나온다고 말을 했습니다. 땡비 집사님은 월요일 저녁에 화장실에 세수를 하러 갔는데 저승사자가 얼굴에 눈과 입을 가리고 나타나서 겁을 주는지라 무기를 외치면서 목자 지팡이로 저승사자를 찔렀다고 말을 했습니다. 화장실에 가면 마귀가 나타나서 무서움을 준다고 하니까 땡복이도 화장실을 가면 처녀 귀신이 나타나서 목 뒤에 옷을 잡아 당겨서 처녀 귀신의 꼬리를 잡고 돌려버린다고 말을 했습니다. 화요일에 땡땡마트에 갔는데 땡복이가 막내가 학교에 갔다 올 시간인지라 얼렁뚱땅 예수님의 말씀을 대언을 해서 땡비 집사님이 화가 났어 교회에 와서 회개 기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자초지종을 말하는데 땡복이는 머리와 생각으로 대언을 하므로 마귀가 주는 말을 듣고 대언을 했습니다. 땡비 집사님이 분별이 되기 때문에 회개 기도를 시킨 것이었습니다. 아내가 땡복이에게 생각과 머리로 받으면 안 된다고 하며 마음으로 받으라고 말을 했더니 마음에서 음성이 들리며 귀로 들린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이 서서히 귀로 들려지고 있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들려달라고 기도를 하라고 했더니 아버지의 음성도 듣게 되었습니다. 성령님께 부탁을 했는데 성령님은 말씀을 안 하신다고 했습니다. 땡복이는 파 무기가 받고 싶어서 예수님께 기도를 드렸는데 아직 안 된다고 하시면서 아내에게 받지 못한 무기를 다 주라고 하시며 사역을 하게 하셨습니다. 무기를 다 받고 아침에 일어나서 각종 무기를 가지고 열심히 싸우는 모습이 귀여웠습니다.
땡비 집사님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참 귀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섯 시간이나 걸리는 거리를 아무 불평도 하지 않고 달려 내려오는 모습에 예수님께로 향한 사랑이 흘러 넘치는 것을 지켜봅니다. 삼 일 동안 지내다가 오늘 시댁에 들려서 간다며 아침을 먹고 부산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다섯 시쯤에 안산으로 출발한다고 차를 운전하며 전화를 했는데 초원교회에서 시댁으로 가기 전부터 배가 뜨거웠다고 하고 손에서도 불이 많이 느껴졌다고 했으며 차를 타고 가면서 땡복이에게 엄마 배를 보라고 했더니 땡에도 훈련을 시켜야 된다며 땡에게 보라고 했는데 땡애가 엄마의 배를 보고 엄마 배 안에 빨간 것이 보인다고 했다고 하며 성령님이 집사님의 배 안에 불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갑작스런 방문에 할머니는 기뻐했으며 땡복이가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하는 말에 눈물을 지으면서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땡비 집사님은 시댁의 영혼의 구원을 놓고 열심히 기도해야 함을 절실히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땡복이네는 삼 일 동안 학교에도 가지 못하고 불평 없이 지내는데 저런 모습은 본받아야 되겠다고 마음으로 느꼈습니다. 어젯밤에 강대상 앞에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꿈꾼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초원교회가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꿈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옛날에 첫째가 꿈꾼 것이 있는데 그와 동일한 내용의 꿈이었습니다. 나도 세 차례 정도 꿈을 꾸었고 땡석 집사님을 통해서도 받아놓은 상태이며 또 아내에게도 보여주신 꿈과 스가랴 팔 장을 통해 주신 말씀의 일치였습니다. 하나하나 되어져 가는 일들에 오직 감사할 뿐입니다. 이천팔 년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후에 아내가 나와 같이 기도를 하는데 검지 끝에 윙하고 돌아가는 느낌이 왔고 이에 이마가 아파서 아픈 곳에 검지를 세 차례 갖다 대었더니 아프지 않았다고 하며 학교를 다녀온 둘째에게 무엇이 있는지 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윙침이라고 하시며 둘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윙침과 함께 윙무기에 대해서도 보여주셨습니다. 며칠 전부터 무기를 주시며 보여주시지는 않고 이름만 가르쳐 주셨는데 오늘에야 드디어 둘째를 통해 영안으로 보게 하시고 그림을 그리게 하셨고 둘째가 그린 그림대로 내가 다시 옮겨 그리고 색칠했습니다.
윙침은 윙침 하고 말함과 동시에 검지를 사람에게 갖다 대면 침이 나가서 마귀를 내쫓거나 또는 몸을 치료하게 됩니다.